알리에서 찾은 욕실 주방 가성비템 TOP3. 알루미늄 합금 욕실 선반, 주방 수납 정리함, 샴푸 랙, 샤워 액세서리 드릴 선반 없음. 벽걸이 형식으로 설치가 쉽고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알루미늄 소재로 녹슬지 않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습기에도 강해요. 단일 계층으로 욕실 필수품을 보관하기에 충분한 공간을 제공해요. 사용자들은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고정이 잘 되어 만족하고 계시네요. 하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제품의 크기가 작고 재질이 조금 약하다는 의견도 있어요. 그래도 가격 대비로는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스티커를 잘 붙이면 더욱 튼튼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샤워실이나 주방에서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니까 한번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양면 접착 벽 후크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벽 후크는 주방이나 욕실 등 다양한 곳에 활용할 수 있는데 아크릴 재료로 만들어져서 투명하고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크기는 6cm 6cm이고 수량은 20개, 10개, 6개, 2개씩 구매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툭 떨어지는 일 없이 강한 접착력에 놀라셨다고 해요. 실용성이 뛰어나다는 평가도 많이 받고 있어요. 하지만 가끔씩 접착력이 약한 제품이 포함되어 있어서 조심하셔야 해요. 가격도 저렴하고 활용성이 높아서 많은 분들이 구매하고 계시는데 사이즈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 사이즈를 주의 깊게 확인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양면 접착 벽 후크 한번 사용해보시면 편리함에 놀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요즘 욕실 인테리어에 딱 맞는 잎 모양 비누 트레이가 있어요. 이 비누 홀더는 잎 디자인으로 집을 더 아름답고 세련되게 만들어줘요. 물이 빠르게 흐르도록 자체 배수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누가 항상 건조하고 깨끗해요. 플라스틱 재질로 가볍고 튼튼하게 만들어졌어요. 크기는 10.5x10 5x10cm로 세면대나 싱크대에 딱 맞아요. 녹색과 회색 두 가지 색상으로 구매할 수 있어요. 이 비누 홀더는 가격도 착해서 가성비 좋아요. 욕실을 더 깔끔하고 세련되게 꾸미고 싶다면 이 제품을 한번 살펴보세요.